똑같습니다. 근데 드라이버는 어떻게 해야 돼요?
오케이.
어깨가 막힌 상태로 더 뿌려야 되는 거.
네.
샤프트 텐션. 오.
오, 오, 일단 플레이는 아주 잘한 것 같은데.
오. 오. 오.
오, 오, 156 캐리.
오.
완전 멀리 쳐. 이건 뭐 이 정도면은 지금 교정한 거 치고 굉장히 멀리 친 건데?
보세요.
아, 아, 플레이.
플레이 보세요. 손이 어디로 옵니까? 지금 카메라가 좀 더 옆으로 가긴 해야 돼요.
네.
아마 옆으로 갔었으면 거의 앞으로 내려왔을 거예요.
앞으로 내려오네, 거의.
아니면 거의 직선으로.
똑바로나. 예. 야, 우와, 미쳤다.
지금 힙 봐봐.
이야.
그러니까 이게 빡빡함이라는 표현을 하는 거잖아요. 나이스. 빵.
앞으로 빡빡하다고 표현하지 말아요. 빡빡함도 있는데 훨씬 다른 게 많아요.
네. 아.
뭐 이상한 게. 아, 근데 이건 진짜 정말로 그동안의 과정을 안 하면 정말 절대 못하겠다.
오케이. 무슨 이게?
이게 뭔지도 모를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뭐예요? 그동안에 막 과장해서 하는 이게 없었으면 이게 도대체 뭘까요? 뭐 어떤 느낌인지 설명도 안 돼.
<laughs> 말고.
Good shot! 잘했어, 잘했어.
먹어.
네. 오! 177m carry. 이렇게 쳐도 200 가네.
뭐야? 아우딘 칩니까?
에?
아우딘.
아웃인 1도 없네.
안 친다니까.
야, 와, 이거 다 양의값이 나왔네요. 오.
자, 보세요. 자, 대신에 이제 플랫 한다고 해서 클럽 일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.
네. 네네네네.
그건 연습하셔야 돼요.
네.
손이 어디로 옵니까?
아직은 저렇게 하는 거니까. 오.
거의 떨어지죠.
네네네. 그대로 오네.
뒤로 안 오잖아요.
네네네네. 오. 그러네.
거의 떨어져.
야, 이거 미쳤다.
끌고 오는 거 봐.
와. 우와, 내가 이렇게 끌고 다니.
기가 막히다.
드디어 된다.
자, 여기서 이 상황에서 빡 뿌려서 헤드가 확 튕겨 나가기만 하면 스피드 나겠지.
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나중에. 2년 뒤에.
왜냐하면 아니야.
<laughs>
기본.